Welcome back, MH AUTO. 오늘은 일본 럭셔리의 정점이라 불리는 2026 토요타 센추리를 만나봅니다. 이 차는 유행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만의 길을 걷는 존재죠. 화려함 대신 품격, 소음 대신 정숙함, 과시 대신 존중을 담은 진짜 럭셔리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2026 토요타 센추리는 차분하고 위엄이 느껴집니다. 각진 디자인은 올드해 보이기보다는 시대를 초월한 품격을 전합니다. 전면의 대형 그릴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고 보닛 위의 상징적인 불사조 엠블럼은 이 차의 전통과 권위를 말해줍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현대적이지만 튀지 않으며 이 차는 소리 없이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차량을 한 바퀴 돌아보면 완벽한 비율이 눈에 들어옵니다. 긴 휠베이스와 넓은 차체, 그리고 매끄러운 바디 라인은 토요타의 집요한 완성도를 느끼게 합니다. 도어는 크고 묵직하며 승하차가 매우 편안합니다. 도장 품질은 깊고 고급스러워 한눈에 최고급 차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스포츠보다는 안락함과 품위를 우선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 센추리의 진짜 가치는 실내에서 완성됩니다. 내부는 자동차라기보다 고급 라운지에 가깝습니다. 전통적인 고급 울 시트가 제공되며 이는 놀라울 정도로 편안합니다. 물론 최고급 가죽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뒷좌석이 이 차의 핵심으로 전동 리클라이닝, 마사지, 열선과 통풍 기능까지 모두 갖추고 있으며 legroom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차는 직접 운전하기보다 타는 사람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단정하며 최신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물리 버튼이 조화를 이룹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화려하기보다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사용성을 중시합니다. 뒷좌석 탑승자를 위한 전용 스크린, 독립 공조 시스템, 전동 커튼과 강력한 방음 덕분에 외부 세상과 완전히 분리된 느낌을 줍니다. 실내 공기마저 차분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파워트레인은 시장에 따라 고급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일부 모델은 V8 엔진 기반 하이브리드 또는 고급 V6 하이브리드 구성을 사용합니다. 중요한 건 성능 수치가 아니라 부드러움입니다. 가속은 조용하고 자연스럽고 변속 충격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노면의 충격은 부드럽게 흡수되며 마치 도로 위를 미끄러지듯 이동합니다. 기술과 안전 사양 역시 토요타의 최상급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인상적인 점은 이 모든 기능이 매우 조용하고 자연스럽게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운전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가격과 비교를 보면 토요타 센추리는 일반적인 럭셔리 세단보다 훨씬 높은 가격대에 위치하며 롤스로이스 고스트나 벤틀리 플라잉 스퍼와 비교되곤 합니다. 하지만 센추리는 그들을 흉내내지 않습니다. 일본식 럭셔리 철학, 즉 절제, 장인정신, 존중을 바탕으로 한 전혀 다른 가치를 제공합니다. 흔히 볼 수 없는 차라는 점이 오히려 가장 큰 매력입니다. 개인적으로 2026 토요타 센추리는 모두를 위한 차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이 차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시선을 끌고 싶다면 다른 선택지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온함과 품격, 그리고 최고 수준의 안락함을 원한다면 센추리는 비교 대상이 없습니다. 토요타가 쌓아온 수십 년의 경험이 이 한 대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2026 토요타 센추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유럽 럭셔리 세단 대신 이 조용한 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MH AUTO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